희동아, 아이고 이뻐라. 눈 좀 괜찮나 설아? 아이고 우리 설아. 어디 갔노? 야, 어디 갔노? 아이고 우리 복이. 아이고 이뻐라. 이, 복이 나왔나? 화 많이 났나? 응? 화 많이 났어? 저 여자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왜 자꾸 바늘로 내를 찌르지 그랬나? 어이야. 나린이 어머니 감사합니다. 나린이 어머니. 예, 골고루 나눠주자. 누가. 보자, 보자. 오, 또 크다. 와, 이리 크노. 오, 뭐지? 뭐. 로또야, 이 뭐고? 이런 거 본 적 있나, 로또야? 어? 로또 이런 거 본 적 있어? 신나, 신나, 신나. 니와 그거 들어가 있노? 토마, 니한테 딱 맞겠네, 토미. 아이고, 신나가지고 막 똥 싸러 댕기고 그러네.
아, 신나 신나. 우짜. 우와, 좋다. 어떡해? 어떡해 어디였지? 어떡해 어디였지? 어떡해. 저리 해봐. 다리 스크래치 해보세요. 어머. <laughs> 아, 내려가는 거구나. 해보세요. 좋지? 자, 알았어. 밍밍. 밍밍 들고 해라. 자. 밍밍아. 고가. 고기. <laughs> 콩콩콩. 하나 더 있네. 어, 너똥이 잘하네. 밑에 층 들고 가자. 어, 밑에 층 들고 갈게요. 비단이. 만득이. 안 자네.